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여기 두 개의 썸네일은 가장 최근 지난 영상으로 테슬라가 350을 갱신한 뒤에 제가 분석드린 부분으로, 조금 안타깝지만 여기 큰 변수가 생기고 나서 테슬라의 주가는 345까지 떨어졌고요. 그 다음날의 영상이었던 이 영상에서는 반드시 340은 지켜야 한다는 분석을 드리면서 마켓메이커의 델타 hedging을 설명드렸는데 결국 그 흐름에 따라서 연쇄 매도가 나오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다음은 무엇이냐는 것인데요. 항상 다음을 바라보기에 앞서서 저희들이 체크해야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떠한 이유에서 테슬라가 이제 333까지 떨어졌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변수는 엔비디아의 실적 여부에 따라서 나스닥이 영향을 받아 테슬라가 함께 떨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었고, 두 번째는 바로 PCE의 결과에 따라서 테슬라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인데, 이러한 변수들을 떠나서 가장 기본적으로 테슬라가 취약했던 이유는 마켓메이커의 델타 hedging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며칠 전 테슬라의 주가가 여기 라스트라고 적혀있듯이 한창 350달러 근처에 위치해 있었을 때 델타 hedging 현황으로, 델타 hedging이라는 것은 마켓메이커가 오로지 hedging의 목적으로 산 테슬라의 물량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마켓메이커는 더 비싼 값에 테슬라 주식을 매수해서 콜옵션 소지자에게 줘야 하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 사둔 물량을 의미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수량이 여기 회색으로 350까지 매우 높게 많이 잡혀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아주 약간의 악재만으로도 350 아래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 마켓메이커는 이 테슬라의 본주를 갖고 있을 필요성을 전혀 못 느끼기 때문에 일반 주주와 같이 떨어져도 버티는 것과는 달리 인정사정 없이 그냥 팔아버리는 것이 마켓메이커의 역할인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제가 제시한 두 가지의 변수가 크고 작고를 떠나서 어떻게 그냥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서 테슬라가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최대한 테슬라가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은지 적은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엔비디아의 실적을 선행 분석했고요. 그 결과 선행 분석한 것과 같이 엔비디아는 빗하기는 했지만 매출액은 1.11%라는 가장 낮은 서프라이즈율을 이번에 기록하였고요. 그러한 가운데 데이터 센터는 미스하였으며 데이터 센터의 성장률은 계속 하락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전체적으로 월가의 기대치에 크게 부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엔비디아의 주식은 오르지 못하고 약 1% 정도 안되는 하락의 모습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사실 1% 안 된 정도의 엔비디아의 하락이 나스닥에게 큰 영향을 줄 정도로 큰 수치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날은 빅테크들은 올랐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50을 지키지 못하면은 마켓메이커가 매도해버릴 상황에 있는 테슬라에게는 조그마한 악재도 매도가 일어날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테슬라는 그날 여기 이렇게 약 345까지 하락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남은 변수는 바로 PCE 결과였는데요. PCE 결과는 보시다시피 전부 다 in line이 나왔고요. 이처럼 사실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서 터집니다. 문제가 터지기에 앞서서 테슬라의 델타 hedging 상황은 350달러에서의 물량은 크게 줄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여전히 350달러의 위치에 이렇게 회색깔이 있고 340달러의 위치에 회색깔의 물량이 정말 많이 잡혀있는 상태로 테슬라의 주가가 345인 상태에서 약간의 악재로 터진다면 마켓메이커가 350의 물량을 매도함에 따라 주가를 340까지 낮출 수 있고요. 340 아래로 내려가면은 마켓메이커가 추가로 340의 물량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제가 금요일날 경고한 연쇄 매도가 나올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엔비디아의 주가에 하방력을 줄 수 있는 복병이 금요일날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알리바바로 중국에서의 알리바바가 AI 칩을 새롭게 개발하고 있는 상태라는 소식이 나왔고요. 엔비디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알려지면서 엔비디아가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3% 넘게 하락하였고요. 이 과정에서 이렇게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성장주를 가치주로 나눈 이 차트가 또 이렇게 크게 하락하였고, 이 과정에서 테슬라 또한 마켓메이커 측에서 매도를 때리면서 340을 지켜주지 못하고 주가는 333까지 하락해서 마감하게 된 것입니다. 즉 연쇄 매도가 실제로 일어나서 333까지 테슬라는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대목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마켓메이커가 옵션 만기일까지 갖고 있는 테슬라의 본주를 전부 매도해버린 상태에서 지금 테슬라의 매물대는 어떠한 상태냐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제가 멤버십분들께 델타 hedging은 더 이상 없다라는 follow-up 분석을 드린 것인데요. 이것이 지난주 금요일 옵션 만기일이 종료가 된 마켓메이커의 델타 hedging 상황을 보여주는 상태로 보시다시피 회색의 영역이 333 위로 하나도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알리바바에서 AI 칩을 개발하면서 엔비디아는 중국에서의 시장 점유율을 잃을 수 있다는 가능성에 주가가 하락했고요. 엔비디아가 하락하자 나스닥이 하락했고 나스닥이 하락하자 테슬라가 하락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340에서 350쪽에 마켓메이커가 테슬라의 본주를 hedging의 목적으로 갖고 있었는데 자꾸 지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악재가 나오자 갖고 있을 이유가 없어서 테슬라의 본주를 전부 다 털어버렸고요. 그 과정에서 테슬라가 333까지 내려갔고, 그로 인해 이제 마켓 메이커는 333 위로는 테슬라의 본주를 하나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즉 테슬라가 350에 있었을 때 테슬라를 구성하고 있는 매물대는 마켓 메이커로 인해서 불안정한 상태였다면 지금 333에 있는 상태에서의 테슬라의 매물대는 상대적으로 안정이 되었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테슬라의 기술적인 움직임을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반복적인 패턴을 최근 들어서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닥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적어도 옵션에 의한 변동성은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다시 gamma squeeze가 터지면은 마켓 메이커가 hedging을 하기 위해서 매수를 할 것이고, 그럼 주가는 또 이렇게 올라가겠지만 매물대는 약한 상태를 유지할 것인 만큼 변동성이 심할 것인데, 적어도 지금 현재로서는 델타 hedging의 물량이 크게 줄어들어 변동성은 줄어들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드릴 수 있는 인사이트는 언제 대응하기에 안전한지 제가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350달러에 갔을 때 분명 많은 분들께서 이제 테슬라를 사야 하는 것은 아닌가 FOMO가 오기 시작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더 올라간다면은 테슬라가 350인 상태에서 360, 370, 380까지 올라간다면은 매수하기에 부담스러워지는 가격대가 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희 멤버십분들께는 매일 테슬라의 흐름을 이렇게 숙지해드리면서 350을 구성하고 있는 매물대가 얼마나 위태위태한 상태인지를 공유드렸고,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있다면 FOMO로 인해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기다려보자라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멤버십분들은 알고 있으시겠지만 알리바바가 엔비디아가 중국에 수출하는 H20이라는 상대적으로 저성능 칩에 준하는 칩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무려 13%나 올라갔는데, 저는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에 대한 분석 또한 멤버십분들께 드리고 있고, 실제로 8월 13일 매수 완료라는 글과 함께 이 세 가지 이유로 알리바바를 매수했음을 투명하게 공유드렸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는 미국의 빅테크가 AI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태인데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이 주된 이유였고요. 실제로 알리바바가 개발을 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13% 폭등을 한 것입니다. 미국에서의 AI 테마와 함께 미국 빅테크가 오른 것처럼 중국에서도 알리바바 같은 중국 빅테크 기업이 중국에서의 AI 수요를 일부 차지할 수 있다면 매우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그런 이유에서 당연히 알리바바에 대한 follow-up 분석 또한 이렇게 완료를 하였으니 혹여라도 궁금하시다면 참고하시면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미국 증시는 화요일날 열지만 그래도 충분히 주말과 월요일에 걸쳐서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테슬라와 알리바바에 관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처럼 테슬라의 경우는 대응함에 있어서 테슬라가 구성하고 있는 매물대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알고 있다면 대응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만큼 매일 숙제를 해나간다면 결과적으로 확률 좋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테슬라 외에도 여기 제가 여러 저평가 기업들을 또 분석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나 유튜브 신서학김 텔레그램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